배수정 기자, 무법 변호사에서 이준기가 이혜영에게 수첩을 받고 이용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. 이십삼 일 티비엔 주말 드라마 무법변호사에서는 상필, 이준기, 은, 문숙, 이혜영, 이 지금까지 자신을 이용했다는 것을 알게 됐다. 이에 상필, 이준기, 은 충격을 받았지만 역이용하기로 하고 본격적인 승부수를 던졌다. 제이, 서예지, 는 상필, 이준기, 이 자신에게 엄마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숨겼다고 생각하고 배신감을 느끼고 결별을 선언했다. 또 제이는 오주, 최민수를 찾아가서 우리 엄마를 찾아내. 그러면 내 변호를 서주겠다. 라고 말하면서 시청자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다. 티비엔 주말 드라마 무법변호사는 매주 토, 일 밤 아홉 시에 방송된다.